안녕하세요. 디지털 헬스 사업 추진단의 문장원입니다. 아까 1번 타자로 발표해 주신 본부장님께서 안타를 잘 쳐주신 것 같아서 제 발표가 훨씬 더 가벼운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디지털 헬스 사업 추진단에 대한 전체적인 사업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 6개 사업에 약 588억 정도의 예산을 확보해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AI 정밀 의료 소프트웨어 선도 기반 조성은 그간에 우리가 AI 기반의 의료 솔루션을 이제 개발을 하고 실증을 하는 사업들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사실은 이런 솔루션들이 사업화하는데 가장 중요한 걸림돌이 식약처 인허가를 받는다든가 아니면 보험수가 적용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절차인데, 보험수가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비용 효과 분석이라든가 그런 유효성 검증에 대한 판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잘 지원, 검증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 꼭지가 하나 있고요. 저희가 AI 기반의 응급 솔루션들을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저희가 클라우드 기반의 HIS를 1차 병원, 2차 병원 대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K-Health 국민의료 AI 서비스 생태계 구축은요. 저희가 흔히 저희 원에서 대표적으로 만든 디지털 헬스케어 솔루션이 닥터앤서 솔루션하고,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AI 응급의료, 그리고 HIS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지역의 의료 체계가 디지털 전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보급 확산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어떤 주민자치 데이터라든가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을 해서 새로운 신서비스가 발굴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러한 지원 사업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닥터앤서 2.0 소프트웨어를 지금 지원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12개 질환에 24개 소프트웨어를 지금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소아 희귀질환 AI 솔루션인데요. 이거는 이제 닥터앤서 소아과라고도 이제 불리는데, 이거는 단순히 이제 의료 영상뿐만 아니라 그 우리가 소아 희귀 질환을 이제 그 detection하고 진단을 하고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유전체 분석 같은 것들이 중요한데요. 그런 유전체 분석을 활용을 해서 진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지원해주는 그런 솔루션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AI 융합 의료 영상 진료 판독 시스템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군병원을 대상으로 국방부하고 협업을 해서 예를 들어서 군대에서 이제 발생 빈도가 높은 발의 골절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잘 진단을 지원을 이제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실증 지원해주고 있고요. 심평원 같은 경우도 요관결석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빈번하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detection하는 솔루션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신규 감염병 대응 시스템이라고 해서 저희가 코로나라든가 감염병에 대한 어떤 역학조사 솔루션을 개발 실증 지원해서 우리가 방역 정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업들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모두의 원장님이 말씀을 하셨지만 올해는 이제 사실은 이런 것들이 이제 병원 실증 중심이었고 어떤 의료 이 그 의료 소프트웨어 안에 이제 병원하고 협업하고 실증하는 그런 것들 중심이었다면, 이 의료 패러다임이 지금 어떤 예방 중심의 어떤 생활 속 그 의료 소프트웨어 패러다임으로 이제 건너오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도 외연을 지금 확대를 해서 저희가 사업을 우수한 솔루션들을 발굴을 해서 실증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그 차원에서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AI 기반 의료 시스템 디지털 전환 지원이 신규 예산으로 확보가 돼서 올해 처음으로 공모가 나갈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역하고 연결을 해서 지역 의료 생태계 구축을 하기 위해서 플랫폼을 구축하고 그 플랫폼 기반 위에서 새로운 서비스가 발굴될 수 있고 그걸 실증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AI 기반 의료 시스템 디지털 전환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실증 대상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공공의료기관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공공의료기관이 229개 정도 있거든요. 그 공공의료기관이 디지털 헬스 기술의 테스트 베드가 돼서 사업을 추진을 하는 사업이고요.
이거는 약 한 60억 정도의 규모로 진행이 되고 컨소시엄은 한 4개 컨소시엄을 선정을 할 거고 과제는 트랙 1하고 트랙 2하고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 트랙 1 같은 경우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원에서 개발해서 실증해서 유효성이 어느 정도 검증이 된 디지털 헬스 3종 솔루션을 공공의료기관에 이제 그 보급 확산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공공의료기관이 주관기관이 되고 같이 컨소시엄이 돼서 진행이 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랙 2는 기업이 주관이 돼서요. 디지털 치료제라든가 이 건강관리 서비스라든가 새로운 신서비스에 대해서 공공기관을 수요기관으로 해서 실증을 이제 지원을 해주는 그런 사업이고요. 이것도 컨소시엄 2개 정도 선정을 해서 약 한 30억 정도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사업 공고는 2월 중에 공고가 나갈 거고요. 그리고 컨소시엄 선정은 3월에서 4월 정도에 선정을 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상황은 이후에 이제 공고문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K-Health 국민의료 생태계 구축인데, 이거는 이제 지역 기반의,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역 기반 사업에서 연계해서 진행이 되는 사업이고요. 이거는 작년에 광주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1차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광주 TP 컨소시엄이 이제 선정이 돼 있고요. 올해는 광주 TP에서 클라우드 기반의 HIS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AI 솔루션이라든가 그리고 보건소하고 연계된 라이프로그 플랫폼 구축 사업이 공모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4월 중에 나갈 예정인데요. 그 내용을 잘 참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K-Health에서 올해 신규로 추진되는 게 이제 대구 지역에서 추진되는 위례 그 사업이 하나 있고요. 다음으로는 전국 공모 사업이 있습니다. 대구에서 진행이 되는 사업은 대구 지역의 의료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플랫폼, 그리고 활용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을 하고요. 거기에 이제 데이터를 이제 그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labeling이라든가 가명화다라든가 그런 플랫폼을 구축을 해서 기업들이 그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사업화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그런 사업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국 공모는 사실 이제 지역의 대표 병원이 이제 지역의 1차 기업, 보건소, 그런 병원하고 클라우드 기반의 케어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케어 네트워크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신서비스를 실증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아직 이 신규로 지금 확보된 요 사업들은 아직 이제 사업 기획 중에 있고요. 1월 중에 사업 계획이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사업 공고는 2월 중에 나갈 예정입니다. 그때 잘 참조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클라우드 병원 정보 시스템 확산 지원인데요. 이거는 사실은 계속 사업이고 매년 이제 신규로 공모하는 과제고요. 저희가 1차 병원 대상으로 지금 선정을 하고 있고, 1과제는 위험급 병원을 대상으로 클라우드 HIS 보급하는 거고, 2과제는 이제 병원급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산은 한 29억 정도 되고요. 지원 내용은 클라우드 환경 지원뿐만 아니라 의료 장비하고 시스템하고 연계할 수 있는 지원을 하고, 병원급인 건 경우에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클라우드 환경으로 migration 하는 그런 지원을 하게 됩니다. 사업 공고는 1월 중에 나갈 거고요. 아마 지원 대상은 3월 초에 선정이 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담당자가 명기돼 있으니까 문의를 주시면 성실하게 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저희 디지털 헬스 사업 추진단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